그렇지. 나와. 나와. 안 돼. 나와. <laughs> 아, 뭐 한 거야. 왜 손을 놓쳤지? <laughs> 진짜. 네, 안녕하세요. 위배스입니다. 네, 저는 지금 고삼지에 나와 있고요. 어, 오늘은 고삼지 저쪽 본류대에서 상류 쪽에서 무빙 계열 낚시를 좀 해보려고 그랬는데 사람도 굉장히 많으시고 도저히 <laughs> 낚시가 좀 힘들어서 네, 방향을 좀 바꿔서 오늘은 커버 낚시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여기는 제 지난 영상에서 한번 소개해 드렸어요. 이렇게 지금처럼 봄철에 물이 차는 시즌에 할 수 있는, 낚시할 수 있는 공간 쪽수로니까 여기서 한번 해볼게요. 고기가 좀 나와줘야 되는데 <laughs> 고기가 붙었을지 모르겠어요. 지금이 살짝 좀 이른 때라서 시기상으로 조금 이른 시기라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그렇지. 아우! 와! 아, 진짜 마음이 너무 아프네요. 마음이 아파. 와, 그거를 놓치냐. 미치겠다 진짜. 아, 여기까지 들어와 있으면 요 라인에 고기 들어와 있겠는데? 침 안 맞았으니까 다시 물어줄 수도 있어요. 라인을 물고 쭉 이쪽 수초 안으로 들어가고 있었어. 아, 진짜 마음이 아프네. 여기까지 고기가 올라와 있을 정도면 요 라인에 고기가 있단 소리니까 그나마 좀 다행이긴 하네요. 이렇게 수로폭이 좁은 데에는 뭐 많이는 있지 않고 구간 구간별로 한두 마리씩 밖에 안 들어있을 거예요. 최대한 그런 고기들을, 한두 마리 들어있는 고기들을 좀 노려볼게요. 아, 저 상류까지 들어왔는데 여기까지 안 들어온다는 게, 아, 말이 안 되는데? 참 던지기 쉽지 않네요, 여기. 반응이 썩 좋질 않아. 아, 던지기 애매하네요. 저 안쪽에 있는 것 같은데.
그렇지. 나와. 나와. 안 돼. 나와. 이쪽으로 나와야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Yes! 아. 아, 녹화되고 있어. 아. 와, 못 꺼내는 줄 알았네. 와. 와, 여러분 진짜 못 꺼내는 줄 알았어요. 와, 빵 미쳤다, 이거. 백 퍼센트 런커죠. 요거는 사이즈도 재고 무게도 재도록 할게요. 와, 미쳤네, 미쳤어. 와, 이 미친. <laughs> 사이즈는 입 닫고, 네, 오십이 나와요. 오십이. 오십이 나오네요. 와, 빵도 좋고. 네, 제로. 제로 다 맞춰놓고. 네, 네, 이천백 나오네요. 이천백. 와, 드디어 잡네요. 와, 고삼지 오십이 런커입니다. 와, 진짜 좋네요. <laughs> 와, 진짜 못 꺼내는 줄 알았어요. 근데 여기 나무에 마지막에 딱 걸렸는데 사이즈가, 사이즈가 너무 큰 거예요. <laughs> 아, 정말 너무 꺼내고 싶었다, 진짜. 와, 다행이네요. 라인 뭐 크게 쓸린 거 없이. 아, 이런 거 혹시 모르니까 라인 다시 묶어줘야 돼, 무조건. 라인 체크 좀 하고. 와, 아, 런커 너무 좋아. <laughs> 이건 무조건 라인 다시 묶어야죠. 저수지도 똑같이 폭이 좀 좁은 곳, 네, 그리고 이렇게 숨어있을 엄폐물이 좀 많은 곳, 이런 곳 쪽에 지금 고기가 좀 많이 들어온 것 같아요. 원래 저쪽 본류 쪽 낚시를 하려고 그랬는데 사람이 너무 많아서 어쩔 수 없이 이쪽으로 좀 오긴 했는데 잘 찾아 들어왔네요 오늘. 아, 속이 다 후련합니다. 런커를. <laughs> 아, 좋네요. 네, 제가 지난번에, 지난번 영상에서 프리리그를 정말 오랜만에 썼거든요. 그래서 정말 신나게 낚시를 했는데 그 영상 보시고 여러분들 그러셨죠. <laughs> 이제 다시 봉인하라고. <laughs> 아, 그래서 원래 오늘도 프리리그 편을 또 이어서 한 편 찍어볼까 했는데 물론 이제 상황도 맞지 않았고, 어, 프리리그를 쓸 상황은 아니었고, 그래서 내친 김에 프리리그를 안 쓰고 커버 한번 해보자 라고 생각했는데 고기가, 첫 고기가 런커가 나왔어요. 글쎄. <laughs> 이 처음이자 마지막 고기 아닌지 모르겠네. <laughs> 아, 아무래도 안 되겠네요. 펀칭을 좀 써야지 안 되겠어요. 깊숙이 좀 집어넣어야 될 것 같은데. 자, 펀칭으로, 펀칭으로 한번 해볼게요. 애들이 안쪽 깊숙이 박혀 있는 것 같은데 느낌이. 그렇지. 자, Yes. 아, 나올 것 같더라. <laughs> 떨어지는데 물고서 쭉 갔다가 다시 또 올라왔다가 그래가지고, 아, 이게 입질을 이 신기하게 하네. 그냥 물고 가든가 해야 되는데 내려갔다가 올라왔다 그래가지고 아, 긴가민가 했네. 확실히 안쪽 깊숙이 있네요 고기가. 요것도 한 사십 초반 정도 될 것 같은데 요 사이즈 한번 재볼게요.
네, 요건 사십이 나오네요. 사십이. 네, 고삼지 사십이 배스입니다. <laughs> 좋네요. 아이고야. 어? 런커를 잡고 줄자를 잃었네요. <laughs> 아, 뭐 한 거야. 왜 손을 놓쳤지? <laughs> 진짜. 그렇지. Yes. <laughs> 아, 요것도 한 사십 초반 돼요. 아, 줄자가 없으니. 아, 줄자. <laughs> 마음 아프다, 진짜. 지금도, 아, 입질이, 아, 뭔가 확실하게 확 때려주는 그런 입질이 아니에요. 그냥 지그시 물고 제가 땡기며 올라왔다 내려갔다 <laughs> 올라왔다 내려갔다 하는 입질이에요. <laughs> 아, 힘드네요. 아, 고삼지 사십 배스입니다. 좋네요. 이 자리에 고기 엄청 붙었을 것 같은데 느낌이. 아예 바짝 붙여야 되겠네요. 지금 일부러 저 안쪽으로 다 안 집어넣고 최대한 바깥쪽에 조금 앞쪽으로 당겨가지고 하는 이유가 커버 안에 있는 고기들이 좀 나와서 쫓아나와서 먹으라고 하는 거거든요. 그래야 뽑아냈을 때 모여있던 고기가 안 빠지니까 최대한 지금 그렇게 하고 있는데, 아무래도 쫓아나올 정도의 활성도는 아니고 눈앞에까지 넣어줘야 될 것 같아요. 아, 이렇게 되면 러버지그도 좋은데 펀칭을 써야 될 것 같은 느낌이 오네요. 음, 요런데 안쪽에 있을 것 같은데 넣자마자 반응한다고? 그렇지.
한 방에 나오네요. <laughs> 운이 좋습니다. 네, 고삼지 사십 배스입니다. 저는 오늘 여기서 마무리해야 되겠습니다. 어떻게 영상 마음에 드셨나요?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 응원 댓글 한 마디 남겨주시면 제가 영상을 제작하는데 아주 큰 힘이 됩니다. 네, 오늘은 고삼지 쪽수로에서 낚시 진행을 한번 해봤고요. 네, 이곳은 보시다시피 앞에 잡목들도 많고 초들도 많고 걸림이 좀 많은 지역이에요. 그래서 될 수 있으면 세팅을 좀 강하게 하고 오셔서 로드도 좀 헤비한 거, 그리고 라인도 좀 굵은 거 준비하셔서 낚시하시면 그나마 좀 수월하게 낚시 즐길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오늘은 날씨가 너무 안 좋아서 고기들 반응이 좀 별로였어요. 근데 나중에 좀 날씨 좋은 날 오시면 그나마 여기 물이 차 있는 동안에는 반응이 좀 있을 거니까 날씨 좋은 날 한번 다녀가시기 바랍니다. 저는 오늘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다음번에 더 좋은 장소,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전 지금까지 여러분의 낚시를 응원하는 위배스였습니다. 고맙습니다. 제가 지난 연말에 여러분의 낚시를 보여주세요 라는 이벤트를 한번 했었어요. 이십일 년 한 해 동안 여러분들의 낚시는 어땠는지 음, 그런 걸 한번 나눠보려고 어, 이벤트를 했었고, 여러분들이 저한테 메일을 보내주셨죠. 그때 보내주신 메일 내용들을 조금 추스려서 영상으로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아, 여기에 다 담아드리지 못한 분들은 네, 다음 영상에 또 이어서 담아드리도록 할게요. 그러면 한번 보도록 할까요?
I thought I would never be fine. I strive just to say I'm alright. And for the first time in a long time, I'm alright. I've seen a lot of change, been through a lot of pain. Some things are not the same as they were a year ago. But all will be okay. I move on each and every day. The past is where it stays, way back a year ago. I ain't going back, I'm not falling. I'll push all my chips and call all in. I'll bet on myself, you keep stalling.
I hear destiny and it's calling. I'll keep my head up high through the downs and lows, and we're all going life. Still nobody knows, but I'ma choose what's right and take what comes and goes. And ain't no one in life holding me back no more. I've seen a lot of change, been through a lot of pain. Some things are not the same as they were a year ago. But all will be okay, I move on each and every day. The past is where it stays, way back a year ago. Way back a year ago.